됐어. 형 가면 돼.
그렇다.
나 스팅 마킹 중에 하나 매드.
삼진 스팅 촉수 방금 빠졌다.
어, 나 이거 가만 여기 합 한 여기.
촉수 빠졌대.
야 스팅 둘이야 이러면 스팅 둘이야.
삼진 스팅 빠졌다고? 야, 관, 관 까는 사운드.
빨간 스팅은
반, 박스에
관 까는 사운드.
이거 촉수 일 분에 돌아.
반, 박스에 반.
야, 야.
야야.
아, 박스에 반.
아니, 야, 런처 뭐하냐. 관 까는 사운드 났다니까 왜 왼쪽에다 써, 자꾸.
헤드 맞춰놨다. 두 마리 맞았어. 스팅 오른쪽.
스팅 촉수 빠졌다.
빠졌어 둘 다.
어, 뭐 일진 스팅은 촉수 한 사십삼 초에 돌고.
나 매드 알가라만 미리 할게.
해봐, 해봐.
오른쪽 뭐 사운드 들리는데 조심해.
이 번 사운드.
나 장전해야 돼, 이제. 장전할게.
밑, 지금 왼쪽에 세 마리 만난다.
왼쪽 가니?
간이 올라왔어.
어. 아니 맞춰놨다. 헤비도 맞춰놨어. 응.
나 에버 장전 좀 에버 장전, 에버
스팅 오른쪽. 스팅 오른쪽.
어.
장전.
둘 다 오른쪽이야.
관, 관, 관,
오른쪽 관 깔았고,
오른쪽 내가
관, 관, 관.
오른쪽 터뜨릴게.
권총으로 볼게.
오른쪽 관.
아니, 아니, 아니. 막았어, 막. 사십일 비모도 한 번만.
템포 날려 에버 저거. 템포 에버 날려 저거.
어, 템퍼, 템퍼 맞춰놨다.
스팅 쭉 쏜다 이제.
나 장전해야 돼.
이거 스팅 피 별로 없다.
반.
장전해야 돼.
잠깐, 나, 잠깐.
확인.
오른쪽 화면 봐줘야 돼, 관.
헤비 녹여봐도 돼. 런처 맞았으니까.
나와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와봐. 아.
촉수 촉수 조심 촉수 조심. 간이 올라온다.
아, 어, 어.
나 에버 장전.
나, 나 맥이 장전.
오른쪽 관, 관 터뜨릴게.
사십일 없어.
아직 못 날려. 아직 못 날려.
나도, 나도 질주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촉수 빠졌어.
야, 그냥 기관총 두 명, 두 명 드는 게 낫겠다. 타실보다. 기관총 두 마리 들자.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그냥 에바가 왼쪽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머리 위에 런처 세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사실이니까. 얘네 못 갔다. 나 가는 그냥 스토퍼 했어, 이거.
반 좋다.
잡았다, 이거.
Nice, nice, nice.
오케이.
규진 나이스. 그런 판단 좋. 이러면은, 어, 야, 점프.
나 투포
나 내가 스팅 앞에 해볼게.
아, 올려봐. 아, 왔어, 형 왔어.
어.
가봐도 돼.
천천히 할게.
아이고.
아, 내가 밀렸다, 근데. 형, 내가 밀렸어, 형, 나 밀렸어.
해봐, 해봐. 성진이 형 해봐. 해봐, 해봐, 해봐.
관 올려줄게.
해봐, 해봐.
나와봐.
리프카 리프카 리프카.
아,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 야, 누가 내 머리 밟으면 안 돼?
나, 나,
야 앞에 넣쳐.
야, 아, 위에서, 누가 밟은 거야? 위에서 밟은 거야, 위에서 밟은 거야.
이거 위에서 관 대 깔았어.
야, 뒤에 왔어?
오케이, 고.
어, 계속 막아줄게, 계속 막아줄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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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해봐.
아, 가위 떨어졌다.
나 올라왔어, 나도 올라왔어.
헤비 죽었어.
안 찍을게, 이거.
나이스.
어, 아, 그거 인간이 막은 거야.
거의 인간이 막은 거야.
이거 이러면은 그냥, 할라 그냥 왼쪽 난간에서 쏘면 됐다. 이거 스팅만 조심하자.
형아, 나 머리 발, 머리 좀
야 스팅 밑에.
이거 데이모스 있다, 데이모스 있다.
발.
어.
데이모스래.
데이모스 가운데야.
스팅 촉수.
나 질주행 타서 잠깐만 기다려.
어, 씨발.
내가 올라갈게.
삼, 사, 야, 이거 일진 스팅이 촉수 없어.
나 근데 야칠인데, 잠깐만. 내가 올라가.
오른쪽 반 깔았어.
아 그래 네가 올라가.
일진 스팅 촉수 없어. 삼진, 삼진 왼쪽 왔다. 삼진 왼쪽 왔다.
야, 오른쪽 밑에 오른쪽 밑에 뭐 있어?
삼십 밀었어.
데이모스다, 얘네 데이모스인데?
어, 데모스야, 데모스.
어, 마 알고 있어. 삼진 스팅만, 삼진 스팅만.
나 오른쪽 오른쪽 알갈해야 돼.
아, 총 뺏겼다. 먹었어, 먹었어. 형 먹었어, 형 먹었어.
야, 스팅 촉수 돌았다, 일진. 나이스. 날라갔다.
알갈, 알갈, 알갈.
오른쪽 밑에 뭐 안 보여.
나 이거 질주 현타야.
성준이 형 밑에 백 한번 까봐, 성준이 형.
아니야, 아.
왼쪽에 지금 세 마리 찍힌다. 데이모스 스킬 돌 거야 이제.
오른쪽, 야, 스팅 촉수.
오른쪽 스팅 계속 있는 것 같아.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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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안 맞는다, 또.
아니, 팔라 지붕 쏴봐.
다 있다?
오른쪽.
나 지금 뺏겼다.
아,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어, 씨발 나 떨어졌어.
칼라 없다. 이거 내가 내가
팔로 없다.
천, 나.
우리 없는 게 뭐지 지금 이러면?
나 맥이 장전, 나 맥이 장전이야, 이거.
칼라, 칼라, 칼라 없어.
항상 이거.
템퍼 막았어.
째야 돼, 째야 돼.
나 그거 쟤, 형, 째봐야 돼, 째야 돼.
야!
어, 씨발, 나 떨어졌다.
야, 야, 야.
아니, 뭐해?
둘, 두 명이 떨어졌네?
야, 이거.
<laughs> 지랄하네.
야, 니네 뭐하냐?
아, 나 이거, 나, 나 이거 삑사리 났어.
나는 그렇다 치는데 님은 왜?
실격이야, 이러면. <laughs>
야, 야, 이거 진짜 실격이야, 이거. 하면 안 돼.
아 근데 이게 더블유 에이 누르다 올라갔나?
나 이거 데이모스에 뭐
못 올라왔어, 못 올라왔어, 못 올라왔어.
안 찍어놨어.
깜짝. 깜짝. 매드, 매드.
나이스. 매드 없다, 이러면 개나이스.
레드 없어.
헤비
헤비 올라가, 헤비 올라가.
아니, 좀 보고 점프해라, 정현아.
나 점프 안 하는데?
아, 그래? 점프를 안 하니까 떨어졌구나.
헤비 올라오고. 어, 카리도 올려줘.
떨어졌다.
왔어? 어 헤비 어디?
내가 스팅 앞에 해볼게, 이거.
가.
어
아, 삐났다, 씨.
아이고, 떨어졌구나.
올라가지 못하겠어.
괜찮다.
삼각 맞았어, 삼각 맞았어.
어.
이거 내가 부팅 시켜줄게.
아, 잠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성각 존나 던진다.
나 올라왔다 형 해도 돼?
아이고, 아이고.
어, 카리 쿨 타임 몇 초?
야, 나 피가 없어. 나 이거 부팅 못 해줄 것 같아.
아 지금 해봐 지금 해봐도 되긴 해.
나 부팅 못 해줘. 나 피가 없어.
카 중첩 깔아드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개깝이다. 리퍼 딸 수 있었는데. 나이스.
카리 올라갔어.
아, 까비.
어, 카비.
아 쏘리 쏘리. 밀렸다 밀렸다.
일단 천.
천천히, 천천히 해봐, 천천히.
피가 없다, 나 씨발.
가자, 그냥 템포 가보자.
컷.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나 런처 때문에 못 올라왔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빼서
야, 간대기 해봐, 간대기 해봐.
나 올라왔어
아, 이거 나 죽을 수도 있다.
얘 두 번 찍어놨어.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위험해.
이 새끼도 떨어질라 하네. <laughs> 이제 밑에 뭐 왔어? 오른쪽 밑에.
탑이다.
오른쪽에 스팅
떨어졌어.
어.
찍힌다. 스팅 오른쪽이야.
이거 고바나, 고바나 한수형 머리 밟고 올라가.
아, 나 오른쪽 템포다.
고바나.
오른쪽 템포 스팅이다.
어. 좀 헤비.
오른쪽에 찍히는 거 세 명이야.
먼저 알갈 좀 할게, 부디.
얘네 스팅 둘인가?
아, 나.
오케이.
야칠.
아,
야채 날개 끝나면 알가람.
어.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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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관리, 에바, 알 관리.
왼쪽 에버. 오른쪽 스팅 내가 쏠게.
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야, 에버 왜 이렇게 빠져있어?
오른쪽 스팅, 오른쪽 스팅, 오른쪽 스팅이야,
스팅 있어, 스팅.
그 스팅 A 모드로 날리면 돼, 니가.
오른쪽 스팅이야.
아니, 아니, 스팅 둘이야, 형. 스팅 둘.
아, 앞에, 아, 왼쪽, 왼쪽에 어, 있어?
아, 있어, 있어.
오른쪽 스팅,
간이랑 템포
왼쪽에 있어.
오른쪽 스팅 계속 맞는다.
안 보이지?
있어. 빨간 스팅 있어, 빨간 스팅 있어.
날려줘.
이제 알갈
예.
관 깔았다.
타이밍이야. 어,
관 깔았다.
예.
반 어디니?
어, 나 알갈 좀 할게.
반 옆에 보인다.
아, 간, 아, 간 끝났어, 간 끝났어, 터졌어.
나 밑에 백 한번 갈게. 아, 죽자. 죽여 사운드.
스팅 둘이야.
막았어. 어, 나이스.
백 한번 더 갈게.
어, 야, 야, 오른쪽 스팅 내가 계속 볼게.
반.
간, 오른쪽 간.
반, 반.
나 이거 간 안 쓸 거야, 신유. 안 터지니까 어차피. 왼쪽 부팅 쏠게, 그냥. 실패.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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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야, 스팅 중첩.
왼쪽 헤비, 왼쪽 헤비.
스팅 중첩.
야, 날려봐, 저거.
간이 떨어졌고.
스팅 중첩 말했어.
스팅 막았어.
어.
왔어.
스팅 중첩은 에버가 막으면 되겠다. 오른쪽 간, 오른쪽 간.
오른쪽 관.
리퍼 대기해봐.
오른쪽에 지금 세 명이야.
주사 빼, 주사 빼, 주사 빼.
야채 알가, 야채 알가.
스팅 다 오른, 스팅 다 오른쪽이야.
에바, 에바.
나이스. 간폭 타러 갔다, 얘네. 아니네. 나이스.
어, 맞다. 나 질주 없었지.